아담이 자유이용권을 가지고 에덴 동산에 온갖 기구를 다 타고 다녔습니다. 그러나 물건이란 곧 싫증나는 법. 사람은 생명과의 교감을 통해서 삶의 충만함을 경험해야 합니다. 하여 아담은 생명들을 만났고 만나는 동물마다 그 이름을 붙여줍니다. 갱년기 까마귀, 사춘기 염소, 권태기 당나귀 등등 생명의 의미를 그 이름에 담아줍니다. 그러나 파트리크 쥐스킨트의 향수에 나오는 그르누이처럼 세상 모든 향내를 맡을 줄 아는 그가 정작 자식이 자기 자신에게서는 어떤 향내도 맡을 수 없었듯이 아담에게는 영혼을 나눌 진정한 생명과 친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그에게 어울리는 짝을 만들어 주겠다고 결심하죠. 그 이름 하와입니다. 고향이 아마 하와이라고 하죠. 생기기는 클레오파트라처럼 미소는 서씨와 같고 몸매는 왕소군이며 성격은 김태희를 빼닮은 하와를 곁에 둡니다. 자신의 갈비뼈를 뽑아서 말이죠. 뽑았다는 것은 아픔을 뜻합니다. 아픕니다. 그러나 자신의 아픔은 곧 아름다움으로 덮어집니다. 이 고요하고도 놀라운 만남은 그러나 마치 폭풍 전야와 같은데요. 그 이유는 전기 철조망으로 둘러쳐진 동산 한가운데 있는 어떤 나무 열매 때문입니다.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무엇이 문제인지 잠시 엿보도록 할까요? 로마서 칠 장 칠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율법이 없었다면 나는 죄를 몰랐을 것입니다. 율법에서 탐내서는 안 된다고 하지 않았다면 탐욕이 죄라는 것을 나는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계명을 빌미로 죄는 내 안에 온갖 탐욕을 일으켜 놓았습니다. 이어지는 구절입니다. 율법이, 계명이 들어오자 죄가 살아나고 나는 죽었습니다. 생명을 가져다 주어야 할 그 계명이 오히려 나에게 죽음을 가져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여기서 중요한 그 무엇을 깨닫습니다. 율법이 죄를 가르쳐 주었다는 것과 율법이 오히려 죽음을 가져왔다는 점을 말입니다. 그러면 당장 질문하겠죠. 율법이 나쁜 새끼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이 드러나는데요. 죄가 율법을 매개 삼아 죄가 율법을 매개로 하여 우리에게 죽음을 가져다주는 역설적 현실이 펼쳐진다는 점입니다. 이 현상은 바오로가 지어낸 것이 아니고 인간의 실존이 처해 있는 상황을 깊이 통찰한 결과입니다. 이 모순과 역설은 첫 번째 인간 아담도 경험하게 됩니다. 동산 한가운데 전기 철조망으로 둘러, 둘러쳐진 곳에만 들어가지 말라고 한 바로 그 말이 잘 때나 깰 때나 삼겹살을 구워 먹을 때나 똥 쌀 때나 계속 생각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이죠. 말하지 않았으면 몰랐을 것을, 곧 계명이 없었으면 몰랐을 것을, 오히려 그 말이, 곧 계명이 그것이 무엇인지 너무너무 궁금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왜 들어가면 안 될까? 무엇이 있길래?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 라는 후장 호기심을 불러일으킵니다. 동산 한가운데 있다는 말만 하지 않았으면 따먹을 생각 자체가 없었을 텐데, 텐데 바로 그 말이 먹고 싶게끔 만들고 있네요. 아담이 고민에 고민을 하고 있으니 하느님은 그가 갱년기에 걸릴까봐 다른 대안을 마련해 줍니다. 자신의 갈비뼈에서부터 여자를 만들어준 것이죠. 잠에서 깬 아담은 바보같이 자기 갈비뼈가 없어진 상실감은 모른 채 좋아라 침을 질질 흘리고 있네요. 어쨌든 행복하라고, 기쁘게 살라고, 쓸데없는 걱정 말라고, 고민이 있더라도 사랑하는 이와 함께함으로써 고민이 더 이상 고민이 되지 않도록 협력자를 주었, 주셨습니다. 그런데 마음속 깊은 곳에 도사리고 있던 그 의혹은 잠시 수면 아래로 내려갔을 뿐 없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반려자까지 끌어들입니다. 곧 사랑의 선물을, 은총의 선물을 공범으로 이끌고 갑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인간은 은총조차 죄스러움의 도구로 바꿀 수 있는 존재이니까요. 혼자서는 머뭇거렸던 것이 이제는 대담하게 할 수 있는 것으로 바뀝니다. 다시 말해 그것을 극복하라고 함께 있게 해주었는데 그 함께함을 오히려 죄를 짓는 능력으로 바꾸어 버린 것입니다. 이제 복선이 깔리고 있습니다. 둘 다 알몸이라고 말이죠. 부끄러워하지 않았다고 말입니다. 아니, 정확하게는 부끄러움이 무엇인지 모르는 상태가 전개되고 있네요. 이야기는 또다시 내일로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다만 오늘 복음과 비교되는 점이 하나 있는데요. 간단하게 살펴봅시다. 시로페니키아 여인이 자신의 딸 문제로 예수님께 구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와의 속삭임에 넘어갔던 아담과는 달리 그녀의 정중한 부탁조차 냉정하게 거절합니다. 그러나 결국 하와에게 넘어갔던 아담처럼 그녀의 청에 넘어가고야 맙니다. 그러나 모양새가 다릅니다. 이 구조를 잘 보시면 그 여인의 참된 협력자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그 여인 안에 있는 믿음 때문이라고 공을 넘깁니다. 다시 원위치해 볼게요. 아담이 참으로 원했던 협력자가 누구일까요? 하느님입니다. 그런데 하느님은 하와를 아담의 협력자로 주셨습니다. 무슨 뜻이죠? 하와 안에 있는 하느님을 아담의 협력자로 주셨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녀는 공범이 되고 말았습니다. 왜요? 자유 때문에요. 그러나 불신 때문에요. 곧 교만 때문에요. 자신이 하느님이 되고 싶은 욕망 때문에요. 반면 이 이방 여인을 보십시오. 그녀 안에도 분노와 자존심과 의혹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굳건한 믿음을 간직함으로써 곧 자신 안에 있는 하느님의 선물인 믿음을 자신의 협력자로 받아들이면서 딸이 새 생명을 얻게끔 만들었습니다. 그 여인이 집에 가보니 딸은 편안하게 누워있고 마귀 새끼는 나가고 없었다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릇된 하와의 옷을 벗고 비로소 본래의 하와의 옷을 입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지세포 성도 여러분, 시로페니키아 이방 여인은 아담에게 찾아온 불행을 자신의 행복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그녀는 하느님이 주신 하느님 당신 자신을 아담과 하와처럼 손상시키지 않고 본디 하느님이 주신 하느님 당신을 자신 안에서 회복시키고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말입니다. 이제 말씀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명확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생명의 길을 가르쳐주는 율법조차 죽음의 길로 바뀔 수 있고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가장 좋지 않은 것으로 변질될 수 있다는 사실, 곧 하느님조차 우리 안에서는 최고의 교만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것. 하여 우리 내면이야말로, 내 안의 믿음이야말로 우리 자신을 확고하게 서 있게 만들어, 만들어주는 최고의 협력자라는 바로 그 사실 말입니다.